이렇게 올려주기만 해도 굉장히 잘 붙습니다. 다이아를 끼웠을 때 네, 안녕하세요. 친절한 마음새입니다. 오늘 소개할 제품은 이번 연도 신작 제품이죠. 바로 마법사 프리큐어의 큐어 업 라파파 변신 구름이입니다. 일단 이 제품은 마법사 프리큐어에서 큐어 미라클과 매지컬의 변신 아이템이자 또 이 프리큐어 시리즈의 마스코트 캐릭터입니다. 지금까지 프리큐어들은 대부분 휴대폰이나 화장품으로 변신을 했었잖아요. 근데 이 마법사 프리큐어는 이제 깜찍한 구름이 인형으로 변신을 합니다. 개인적으로 저는 이렇게 봉제 인형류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변신 아이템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구입을 했습니다. <laughs> 일본판의 경우 이렇게 음성 기믹이 있는 반면 한국판의 경우에는 이제 완벽한 아무 기능 없는 봉제 인형입니다. 네, 박스 앞면에는 이렇게 구름이가 잘 보이게끔 투명하게 제작되어 있고, 여기에는 프리큐어 두 명과 깜찍한 구름이 그리고 제품명이 이렇게 써있네요. 이쪽에도 이렇게 프리큐어 두 명의 일러스트가 있네요. 이렇게 옆면에는 작동 방법이 간략하게 나와 있고, 그리고 이제 링크스톤을 장착하고 또 바꿀 수가 있다고 하네요. 반대쪽에는 이렇게 포함된 링크스톤이 나와 있고, 뒷면에 보시면 이렇게 아까 옆에 봤던 것들이 다 복사 붙여넣기로 되어 있고, 아래쪽에는 이 링크스톤마다 프리큐어의 변신 폼이 달라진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박스는 다 살펴본 것 같고 이제 바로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. 박스를 개봉하면 이렇게 구름이 인형과 링크스톤 4개가 들어있습니다. 그럼 먼저 이렇게 링크스톤, 부직포로 된 링크스톤을 <laughs> 한번 볼게요. 이것도 잠깐 떼고, 네, 부직포로 된 링크스톤들입니다. 딱히 설명할 건 없는 것 같아서 그냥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먼저 이렇게 다이아 뒷면, 다음은 루비, 다음은 사파이어, 마지막으로 토파즈.
이렇게 보석 부분에 이렇게 반짝이 처리가 된 거 외에는 특별한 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. 궁금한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이제 원본 링클스톤도 가져와 봤는데, <laughs> 차이가 좀 심하죠. 그러면 본체인 구름이를 살펴볼게요. 구름이 인형은 말 그대로 그냥 인형이에요. 일본판처럼 특별한 기능 없고 완벽한 인형. 생각보다 굉장히 이렇게 디테일합니다. 이쪽에 택이 달려있어요. 이렇게 큐어 업 라파파 변신 구름이 2020년에 제작이 되었다고 하네요. 가운데 리본은 이렇게 찍찍이로 되어 있어요. 여기에 아까 그 부직포 링클스톤을 붙여줄 수 있어요. 이렇게 올려주기만 해도 굉장히 잘 붙습니다. 다이아를 끼웠을 때 구름이, 다음에 이제 루비를 꽂아볼게요. 이제 사파이어, 마지막 토파즈. 네, 이게 끝입니다. <laughs> 네, 오늘은 큐어 업 라파파 변신 구름이를 살펴봤는데요. 구름이가 귀엽다는 점 외에는 이렇게 특별한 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작동 기믹이 없어진 건 아쉽지만 개인적으로 일본판의 경우엔 이 털이 약간 곱슬거리는 털이어서 비주얼이 좀 안 예쁘다는 느낌이 들었는데, 한국판의 경우에는 이제 털이 잘 정돈되어 있어서 더 귀엽고 예쁜 것 같아요. 이 변신 구름이 외에 현재 마법사 프리큐어의 완구가 정식 발매가 확정된 제품이 하나도 없는데 최소한 링클 스틱만이라도 정식 발매가 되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